수상한 이야기. 여러분들 혹시 상한 물 드셔보신 적 있으세요? 저도 얼마 전까지 없었거든요. 근데 이젠 아니야. 아무튼 이월 말쯤에 운동을 다녀와서 목이 너무 마르니까 집에 오자마자 물부터 마셨단 말이에요. 근데 한 세 모금 마시니까 좀 이상해. 분명 입이 텁텁해서 마셨는데 마시니까 조금 더 텁텁해. 뭔가 이상하긴 했는데 아무튼 지금 텁텁해서 죽을 것 같아요. 입이 텁텁하면 뭘 마셔야 되죠? 물을 마셔야죠. 근데 제 오른손에 뭐가 있죠? 그래서 또 마십니다. 괄호 열고 상남자 특 괄호 닫고 단명. 지금 생각하면 도대체 뭘 기대하고 오 초 전에 정보 수집을 마친 생수에다가 다시 주둥이를 갖다 댄 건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 짓을 한 네 번 합니다. 이 정도면 문도예요. 문도 물이 이상하다. 문도 마신다. 그러다 보니까 이 리터짜리 생수를 한 병 비웁니다. 그리고 배춘용은 그제서야 인터넷에 검색을 합니다. 세상에 맙소사. 생수도 상하나요?
네, 상합니다.
그래서 이제 배춘용은 아하! 하고 남은 물을 버렸냐? 어림없지? 물이 상한다는 건 알겠는데 우리 집 물이 상했는지 아닌지를 알아봐야죠. 그래서 우리의 배춘용은 또 마십니다. 궁금하면 입부터 갖다 대는 응애 아가춘용. 한 세 번 마시니까 갑자기 배가 꾸룩꾸룩해요. 그제서야 물이 상했구나 생각이 들어서 남은 물을 버리 어림없지 한 번 더 마십니다. 이십칠 년 동안 한국은 물 부족 국가라고 가스라이팅 당한 티를 제대로 내죠. 그래도 그걸 마지막으로 배춘용은 밖으로 나갑니다. 왜? 편의점에 가서 생수를 사와서 비교를 해보려고. 드디어 생각이란 걸 하기 시작했죠. 그렇게 춘용이는 아픈 배를 부여잡고 생수를 사와서 화장실 변기에 앉아서 생수를 마시자마자 깨닫습니다.
아하!
지금 내 뱃속에 있는 게 썩은 물이구나. 그리고 설사병에게 매차 구차 당했습니다.